자, 모든 실수에 대해서 성립한대요. 자, 인수분해가 어느 정도 되어 있는, 그러니까 인수분해까지는 아니지만 묶어져 있는 형태가 되어 있으면 대입해서 수치대입법을 통해서 찾아주는 게 좋겠죠. 자, 처음에 x에다가 0을 대입해 줄게요. 자, 0 대입해 주게 되면 좌변은 마이너스 1이고 우변은 어떻게 되주냐? 여기가 0, 0. 자, 이쪽에 0 넣어주면 이제 1이고 마이너스 1이어서 마이너스 c가 돼주는 거죠. 아, 그래서 c 값은 1이 돼주는 거예요. 자, 두 번째, 이제 x에다가 얼마를 넣어줄까? 1 넣어주면 되겠죠. X에다 1 넣어주게 되면 1, 1, 4, 4. 좌변은 4. 우변은 1 넣어주면 소거, 소거, 1 넣어주게 되면 2, 1 곱하기 여기는 2니까 2b예요. 2b. 오케이. B의 값이 그러면 2가 돼주겠네. 자, 세 번째로는 이제 x에다가 얼마를 대입해줘요? 그렇죠. 마이너스 1 대입해주는 거예요. 마이너스 1 대입해주면 여기 없어지고요. 마이너스 1 0 돼주고, 마이너스 0 돼주고, 마이너스 1 넣어주게 되면 여기 마이너스 2고, 여기 마이너스 1. 그래서 2죠. 2a예요. 아이고, 우변부터 계산했네. <laughs> 상관없어요. 자, 여기다 마이너스 1 넣어주면 1. 1하고 마이너스 1 없어지고, 여기 1, 마이너스 1 넣어주면 마이너스 4. 자, a 값은 얼마? 그렇죠. 마이너스 2 돼줘요. 그 다음에 a 더하기 b 더하기 c 다 더해줘라. 그럼 얼마? 1. 답은 4번.